부검씬 촬영 준비가 한창인 또 다른 드라마 촬영장. 어두운 실내 분위기를 위해 사용되는 안개 발생기. 이렇게 하나의 부검실이 완성됐다. 촬영 전에는 미리 필요한 씬을 확인해야 한다. 그 사이 부검에 필요한 시체 분장, 즉 더미들이 옮겨진다. 오늘 촬영에 필요한 더미는 총 여섯 개. 특수분장팀이 예상한 숫자보다 훨씬 많아졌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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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갖고 와.
반장님!
촬영 전까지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 급하게 더미를 공수해야 하는 상황. 예비용으로 준비한 더미들까지 총 동원하기로 한다.
무언가가 더 추가돼가지고 뭐 튀어나온다던가 들어가게 한다던가 아니면은 이런 부분들을 이제 인체할 수 없을 때 더미 등을 이용해가지고 일반적인 분장으로서는 표현하지 못한 부분들을 더 사실적으로 표현할 수 있는 거죠.
갑작스럽게 준비한 더미다 보니 세밀한 분장이 제대로 안 된 상황. 현장에서 추가 분장이 이루어진다.
자, 리허설 켜! 켜!
부검실 촬영이 시작됐다. 큐 사인이 떨어지자 분장팀은 긴장을 늦출 수 없다. 미처 세팅하지 못했던 부분이 카메라에 잡히면 큰일이기 때문이다.
컷! 한 번만 다시 할게요. 컷! 다시 할게요.
촬영이 잠시 중단됐다. 급하게 부족한 부분들을 채워나가는 분장팀. 좀 전 모니터 사이로 봤던 아쉬운 부분을 보충하려고 한다.
예, 분장님 됐습니까? <laughs> 찬이야. 내가 해놓은 걸로 해서 끝나는 게 아니라 카메라에 어떻게 찍히느냐가 굉장히 중요하고 또 그게 방송에 어떻게 나가느냐가 중요하잖아요. 내가 어떻게 만들었냐가 중요한 게 아니거든요.
다시 시작된 촬영. 씬 하나하나에 잠시도 긴장을 늦출 수가 없다.
컷! 오케이.
그날 새벽, 또 다른 부검씬을 위해 더미를 옮겨 싣는 특수분장팀. 그날 밤새 준비한 더미를 싣고 촬영장으로 향하는 길이다. 차 안에서도 분장 준비가 한창이다. 배우 얼굴과 몸에 상처 분장이 필요하기 때문이다.
이거 부위에서 보는 그 껍질 만드시는 건가요, 이게?
예?
껍질 같은 거 이렇게?
예, 뼈다구가 안에서 살짝 보이게 그러면 저도 어쩔 수 없어요. 살리고 싶은데.
벌써 벌써 죽어버렸는데 어떡합니까?
추락사 사체의 얼굴을 만드는 작업. 얼굴과 눈 그리고 귀까지 추락사한 사람과 같은 분장이 세밀하게 필요하다.
아니, 이쪽에 완전히 다
갑자기 분장팀 후배가 의문을 제기한다.
근데 거기는 이미 닦았다고 봐야 돼.
닦았다고 해도 약간 떡져 있어야 되지 않을까?
이런 피도 사실은 거짓말이야.
그래요?
응. 가면 깨끗해 시신들이. 그 외형은. 그러니까 멍난 거 위에는 아주 멀쩡해.
아, 이렇게 죽어도?
응, 응. 내가 아무리 표현 잘해서 징그럽게 만들었더라도 리얼리티하게 만들어도 징그러워서 시청자들이나 관객들이 안 보면 할 필요가 없는 거잖아요. 저희들은 많은 사람들이 보는 걸 전제로 해서 일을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그 선을 지키는 게 상당히 제일 힘든 것 같아요.
배 부분의 분장이 이어진다. 세 시간째 같은 자세로 앉아있으니 연기자도 힘이 든다.
진짜 아픈 것 같아요. 어, 막 진짜 뼈가 막 튀어나오니까 기절할 것 같네.
그렇게 분장이 완성됐다. 오늘의 촬영지는 국과수 동부 분원. 배우들은 리허설이 한창이다. 더미 분장을 씌우자 촬영 준비 완료. 분장을 처음 본 사람들은 다들 얼굴을 찡그리고 만다.
스타트!
본격적으로 부검 촬영이 시작되고 스태프들이 분주하다.
언제까지 어시스트 할 거야?
촬영장 뒤쪽에서 더욱 바빠진 분장팀. 다음 씬에 쓰일 더미를 분장해야 한다. 지켜보는 스태프들도 더미가 신기한 모양이다.
보다 사실적인 분장을 위해 손놀림이 바빠진다. 촬영이 끝나기 전까지 분장을 완성해야 하기 때문이다.
드라마에서는 시간 싸움이라 시간을 맞추는 게 더 중요하죠. 안 그러면 방송 펑크나니까.
이것도 이것도 뜨거운 물에 담갔다 오지 그랬죠.
더미 촬영에 앞서 연기자에게 주의사항을 일러두는 분장팀 막내.
이거 일단 하실 때 진짜 숨 꼭 참으셔야 돼요. 만약에 숨 쉬면 변신이면 이거 못 쓰거든요.
한번 칼을 댄 더미는 재활용이 불가능하다.
파고올 수가 있으니까. 쌌는데 총알 나올 수도 있으니까.
모두가 긴장되는 촬영이다.
갈를 때 잘못 안 갈라진다든가 잘못 갈라질까 봐. 그럼 그거 막 망가진 거잖아요. 처음에. 그러니까 배우들도 신중하지만 저도 긴장되죠. 잘못 갈라버리면 다시 갈를 수는 없거든요. 한번 갈라지면 붙일 수가 없으니까.
칼 받아 저쪽부터 싸 느낌으로.
절개 촬영이 시작됐다. 배우도 분장팀도 모두 신경이 곤두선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그런데 갑자기 다른 팀에서 실수를 했다. 절개를 해버린 더미. 스태프들 모두가 난감한 상황이다.
언제쯤 지나갔는지 기억나니?
마지막으로 좀 넘어가세요.
또 숙이고 있다가 싹 나중에 볼 거니?
아니 근데 저 어, 이거 잠깐 이게 여진아 잠깐 와봐.
여진 씨.
급하게 다른 방법을 찾아야 한다.
우리 아까 이 손 저거 살필 때 바로 다시 누른 다음에 했었지, 네. 여진아. 응. 저분 바스트가 하나 못 찍었거든. 그럼 어떻게 어떤?
다들 표정이 굳어진다.
예, 요따 요, 요 카트를 찍고요. 네. 자경이가 이 상처 살피는
이틀 동안의 노력이 물거품이 돼버린 순간이다. 촬영이 지연되자 힘들어지긴 연기자도 마찬가지. 차가운 수술대 위에서 벌써 두 시간째 누워있다. 촬영 실수 때문에 미처 찍지 못한 부분을 대체할 다른 분장이 필요한 상황이다.
지금 등 상처는 직접 하셔야 되죠.
여기다가 지금 해놓고 있거든요.
이거 덮어 씌울 수 있어? 안 되지.
덮어 씌울 수 있, 있을 거예요.
지금 이게 아예 등으로 절개하려고 하고 있는 상황.
네, 그거 해줄게요. 한 오 분, 십 분 후에.
예. 십 분 후에.
네.
분장팀이 또다시 분주해진다. 만들어 놓은 피용액을 포함해 뒷면 더미까지 빠르게 공수해온다.
예비용으로 챙겨온 더미가 마지막 희망이 됐다. 급하게 상처 분장을 해야 한다.
잠바 좀 드려요.
더미가 준비될 동안 잠시 몸을 데우는 연기자. 수술대 위에서 몸이 얼어붙은 모양이다.
제가 연극을 십구 년 했는데 하, 이런 거 처음이에요. 법으로 겨울에는 드라마 촬영 못하게 해야 돼요.
분장팀의 빠른 손놀림으로 상처 분장이 신속하게 완성돼 간다.
진로에서 나온 건데
드라마 촬영에선 시간이 생명이다.
십오 점 몇 개예요. 살짝 여기에 힘 줘보세요. 그 팔을 넣어보세요.
등판 부검 촬영을 위해 다시 수술대 위에 오른 연기자.
예, 예, 그렇게만 해보세요.
세 시간 동안 분장한 안면 상처는 제대로 보이지도 못한 채 엎드리고 말았다. 연기자도 분장팀도 아쉽긴 마찬가지. 애써 새로 한 분장에 집중하기로 한다.
그거 계속 기억하고 있으면 아, 또 이거 안 쓸지 모르는데 하고 일을 어떻게 해요? 이거 꼭 필요한 거다라고 생각하고 꼭 시간 안에 기필코 만들어야 되는 거죠. 내가 만든 것이 만약에 오십 퍼센트 만들어졌다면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찍어주기를 바랄 뿐이죠.
지나가자 그냥. 네. 자, 하이 롤.
실수 없는 촬영을 기대하면서 드디어 촬영이 시작됐다. 모두들 긴장된 표정으로 모니터만 응시하는 상황.
자, 컷, 오케이.
이제야 제작팀 모두가 웃음을 되찾았다. 그날 밤 다음 촬영 준비에 한창인 특수분장팀. 사람이 직접 덮어쓰고 연기하는 반신 더미를 만드는 중이다. 사람이 직접 몸을 대고 본을 떠 틀을 만들었다.
하나를 만들어서 섞어놓은 거죠.
이 드라마에서 많이 쓰이는 것은 피. 식용색소와 물엿을 이용해 색깔과 농도를 맞춰야 한다.
냄새가 나기 때문에 날파리나 이런 것들이 많이 달라붙어서
의학 드라마는 필요한 피의 양도 엄청나다.
방송 쪽은 항상 진행형이에요. 음. 어제도 진행형이었고 오늘도 진행형이고 내일도 진행형이 될 수밖에 없어요. 방송이 쉴 수가 없잖아요. 이 년, 삼 년 후를 위해서 지금 나는 뭔가를 노력하고 있다라는 게 내가 살아있는 느낌이 나는 거죠.
바쁜 하루를 보낸 만큼 오늘 또 하나 성취한 게 있다.
자기가 남들이 아무리 못하는 거를 자기가 그거를 해냈을 때, 그걸 남들이 보고 와 멋있다 이렇게 박수를 쳐줄 때, 그 그런 감 그런 걸 보고 내가 남들이 좋아하는 걸 보고 내가 그걸 보고 뿌듯해하는 그런 자신만의 감정 때문에 아마 계속하는 것이 아닐까.
쉽게 말하니까 마법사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이렇게 아무것도 없는 폐가처럼 보이는 초가집이 있거든요. 거기 이제 저희가 놓은 소품들로 인해서 분위기가 싹 바뀌고 이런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그런 거 할 때 뿌듯하죠.